봉골레 파스타를 처음 해보는 분들도 최대한 맛있게 만들 수 있도록 적어 놓았습니다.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계량은 설명란에 적어 놓았습니다. 마늘의 민족. 마늘은 7개나 사용하지만 여기서 만족하지 않고 마늘의 향을 최대한 많이 느끼기 위해 인정사정 없이 마구마구 다져서 준비합니다. 페페론치노는 생각보다 매운맛이 강해서 많이 넣지 않고 1개에서 2개 정도만 손으로 으깨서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바지락은 마트에서 200g에 5,900원 정도로 1인분만 만든다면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이지만 많은 양을 만든다면 쿠팡 등 온라인 구매가 저렴할 수 있어 구매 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트에서 구매한 바지락은 모래가 거의 나오지 않아 바로 사용해도 좋지만 시간이 많거나 손님상에 낸다면 해감을 해서 준비합니다. 화이트 와인 40g을 바지락과 함께 넣어 준비합니다. 와인은 와인 코너 직원분들에게 어울리는 와인을 추천받는 것이 좋지만 직원이 따로 없는 와인 코너라면 단맛이 없어 요리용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샤르도네 품종 같은 와인을 구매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혹시 혼술을 하거나 술을 좋아하지 않아 큰 와인 구매가 부담스럽다면 이마트24 편의점이나 마트 등의 G7 샤르도네 375ml 같은 4,000원대의 작고 저렴한 와인도 있으니 상황에 따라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넉넉한 물에 물 1리터당 소금 10g을 넣어줍니다. 면수로 간을 하기 때문에 정확하게 넣어주는 것이 좋고 소금 양은 입맛에 따라 0.8에서 1큰술 사이로 조절해도 좋습니다. 봉골레를 만들 때 많이 실수하는 것 중 하나는 파스타면의 양 조절입니다. 욕심내서 면을 많이 넣으면 바지락의 감칠맛도 느끼기 어렵고 부족한 소스로 건조해진 봉골레를 억지로 먹어야 하는 불상사가 생길 수 있어 바지락 200g당 파스타면 100g을 준비해서 불상사를 미연에 방지합니다. 파스타면은 3분 짧게 삶아줍니다. 3분 삶고 건져내면 정말 딱딱한 느낌이지만 당황하지 말고 그대로 사용하면 정말 맛있는 파스타면을 드실 수 있습니다. 면을 삶고 남은 면수의 전분은 파스타 농도를 만들어주는 중요한 재료로 120g을 따로 담아 준비합니다. 이제 올리브오일과 마늘, 페페론치노, 화이트 와인을 넣은 바지락, 파스타면과 면수를 넣고 순서대로 볶아주면 완성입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입니다. 올리브오일 40g을 넣어주고 다져놓은 마늘을 넣고 색이 나지 않게 약불에서 향이 올라올 때까지 볶아줍니다. 이때 이탈리안 파슬리 줄기를 같이 넣고 향을 내주어도 좋지만 없어도 좋습니다.
마늘향이 올라왔다면 페페론치노를 넣고 살짝 볶다가 화이트 와인을 넣어놓은 바지락을 넣어주고 뚜껑을 덮어 바지락이 입을 열 때까지 익혀줍니다. 바지락을 오래 익히면 가뜩이나 작은 살이 더 작아지므로 입을 벌릴 때까지만 익혀주는 것이 좋고, 혹시 바지락을 더 많이 먹고 싶다면 껍데기를 제거한 바지락살을 따로 더 구매해서 잠시 후 파스타면과 함께 넣어주면 좋습니다. 바지락도 입을 벌리고 나도 입을 벌렸다면 삶아놓은 면을 넣어줍니다. 영상에 면이 굳어서 불었겠다 싶은 느낌도 나지만 3분만 삶았기 때문에 전혀 문제없고 면수 120g을 넣어 나머지 4에서 5분을 더 익혀주면 파스타면이 딱 알맞게 익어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면수가 절반 정도 줄어들었다면 올리브오일 20g을 넣고 물, 전분, 올리브오일이 잘 섞여서 걸쭉한 농도가 나도록 팬을 돌려주거나 젓가락으로 빠르게 휘저어주면서 볶아줍니다. 이렇게 농도가 났다면 완성입니다. 이제 접시에 담아줍니다. 썸네일 사진을 예쁘게 찍고 싶은 욕심에 작은 접시를 사용했지만 집에서 만드실 때는 큰 국자와 큰 접시를 사용해서 한 번에 담아 빠르게 드시기 바랍니다.